안녕하세요. 잘나가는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해외구매대행 7월 매출 실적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매출 실적은 매일 작성한 소명 자료를 바탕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는 보이지 않게 검은색으로 처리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달은 7월 1일부터 해서 총 65개의 상품이 판매되었으며 총 판매된 금액은 여기 7월 1일부터 해서 7월 30일까지 총 332만 7,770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그리고 순이익은 여기 7월 1일부터 해서 7월 31일까지 192만 3,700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2월부터 6월까지는 쿠팡 스마트 스토어 두 개의 스토어에만 상품을 올렸는데 이번 7월 달에는 11번가에도 상품을 등록을 해보았습니다. 상품 등록한 횟수에 비해 판매건은 저조하지만 그래도 한 개의 주문이 들어와서 조금 신기했습니다. 타오바오에서 수집한 자료를 보면 7월은 11번가에 총 43,000개를 업로드했고 네이버에는 45,000개, 쿠팡은 지금까지 8만개 정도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7월달에는 총 65개 판매를 했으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판매된 금액은 330만원 정도, 그리고 제가 카드로 구매한 금액은 90만원 정도, 그래서 순이익은 한 190만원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는 상품을 타오바오에서 수집해서 매출을 내고 있지만 주위에서 알리로 매출이 많이 나온다는 카더라 얘기를 자주 들려 이번 달에는 와이프 명의로 사업자를 3개 발급하여 알리에서도 수집을 하여 업로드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7월 15일 정도부터 상품을 업로드했는데 7월 20일부터 바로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7월 한 달간은 총 12개의 주문이 들어왔지만 그 중에서 1개는 취소가 되어 총 11개의 주문을 받았으며 상품 결제된 금액은 총 21만원 정도 되었으며 순이익은 7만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7월에 알리에서 수집한 거 정리한 자료를 보면 11번가에는 아직 업로드를 못했고 네이버에도 아직 업로드를 못했으며 쿠팡만 3,000개 정도 업로드를 했고 판매된 개수는 총 11개, 결제 금액은 21만원 정도, 그리고 제가 카드로 결제한 금액은 11만원 정도, 그래서 순이익은 7월에는 한 7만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7월 매출은 6월 매출보다 적게 나왔지만 순이익 면에서는 비슷한 금액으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판매 개수도 6월보다는 많았지만 업로드한 수량에 비하면 만족할 수 없는 성적을 받았습니다. 저도 월 매출 1,000만원을 찍어보고 싶은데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이 맞는지, 이렇게 계속해서 상품 수를 높이면 월 매출 1,000만원이 나올 수 있는 건지 누가 똑부러지게 알려줬으면 하는 마음이 생기네요. 그나마 다행인 건 사업자가 하나든 10개든 제가 사용하는 대량 프로그램 비용이 사업자 개수와 상관없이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좋습니다. 저 같은 초보에게 딱 맞는 프로그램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상품 업로드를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 성장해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사업자를 20개 발급받고 대량 프로그램을 이용해도 한 번에 적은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 꾸준히 상품만 업로드할 수 있는 노력만 있다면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